이 채널 괴담. 출처는 괴담의 중심. 사신 아줌마. 지인의 이야기이다. 그녀가 초등학생일 무렵 하천 부지에서 강아지를 주웠다고 한다. 하지만 아쉽게도 집에서 기를 수는 없었기에 다리 아래쪽에 골판지 상자를 가져와 담요를 깔고 거기서 몰래 돌보기로 했다고 한다. 방과 후면 먹고 남은 급식이나 이것저것 먹을 것을 가져다 챙겨다 줬고 강아지도 그녀를 몹시 따랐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강변에서 강아지랑 놀고 있을 때였다. 근데 바로 그때 누군가가 말을 걸어왔다. 어머, 정말 귀여운 강아지로구나. 깜짝 놀라 고개를 들어보니 처음 보는 어떤 아줌마가 싱글벙글 웃으면서 보고 있더란다. 저기, 이 강아지 네 강아지니? 그렇게 계속 말을 걸어왔다고 한다. 아니요. 그랬으면 좋겠지만 아니에요. 엄마가 기르면 안 된다고 해서요. 그렇게 대답을 하자 그 아줌마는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을 했다. 그래? 그러면 혼자 있을 강아지가 걱정되겠네. 좋아. 이 아줌마가 그 걱정거리를 없애줄게. 그래서 지인은 저 아줌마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가 고개를 갸웃거리고 있자니 순간 아줌마는 강아지를 가리켰다. 그리곤 머리를 앞뒤로 흔들면서 날카로운 소리로 웃기 시작을 했다. 즐거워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은 표정인데 그 눈만은 결코 웃고 있질 않았다. 아줌마는 그렇게 무서운 얼굴로 절대 멈추지 않고 계속 웃고 있었다. 그러자 마침내 그녀는 섬뜩해져 도망갈 생각으로 몸을 돌렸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갑자기 발밑에 있던 강아지가 픽하고 쓰러졌다. 그리고 몹시 몸을 떨더니 그대로 멈춰서 움직이질 않았다. 당황해서 손을 뻗어봤지만 강아지는 이미 죽어 있었다. 잘 됐지? 이제 이걸로 쓸데없는 걱정 따윈 안 해도 될 게다. 아줌마는 그렇게 말을 한 뒤 콧노래를 부르며 어딘가로 유유히 사라져갔다. 자신의 눈앞에서 벌어진 그런 사태에 그녀는 한동안 거기 멍하니 서 있었다고 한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사실 그 아줌마는 그 지역에서 상당히 유명한 사람으로 사신 아줌마 혹은 깔깔마녀 등으로 불리며 모든 이의 두려움의 대상이었다고 한다. 그 아줌마가 손으로 가리키고 깔깔 웃으면 작은 동물들이 그대로 죽는다는 것이었다. 그 아줌마는 그 후 큰 애완동물 가게에서 소란을 피웠다가 행방이 묘연해졌다고 한다. 먼 친척이 거두었다는 말도 있었고 병원에 입원했다는 말도 있었지만 진상은 아무도 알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녀는 그때의 그 광경들이 트라우마가 되어 지금도 개를 기르지 못하고 있다. 개를 기르고 싶지만 어느 개를 봐도 그때 그 강아지가 죽는 모습이 내 머릿속에서 떠오르니까 말이야. 그렇게 정말 쓸쓸하게 그녀는 말했다.